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물고 피시! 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아씨. 안녕하세요, BAC 리더 망세입니다. 오늘은 면화 근처에 있는 영천으로 왔습니다. 타 지역으로 갈라 했는데 타 지역도 이래저래 연락을 해보니까 상황도 안 좋다 하고, 어차피 상황 뭐 여기나 저기나 다 안 좋을 거 그냥 근처로 가자 해서 한번 촬영을 했었던 영천을 가로지르는 천으로 나와봤습니다. 일단 와보니까 물색도 탁하고 낚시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은 물색이 탁해서 spinnerbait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쓰고 반응 없어요.
아니다, 내가 하면 나올 수도 있다. 일단 spinnerbait를 동생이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스피닝으로 해보겠습니다. 지그 헤드의 스트레이트 타입입니다. 포인트를 조금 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를 살짝 위로 이동했고요. 새물 유입구가 있는데 물은 막 그렇게 들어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새물 유입구를 믿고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지금 반대편에 바짝 붙이고 새물 유입구 쪽을 노려도 반응이 없는 상황이라서 뭐라도 한 마리 잡을 수 있게 스피닝으로. 또 한 마리 들어갔다. 잡았다. 잡았다. 폴리에 먹어라, 잘 먹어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laughs> Nice.
박수야, 야, 니 시청자들한테 인사하고 들어가. 프리리그 호구웜에 폴링 바이트에 들어왔어요. 그래도 천마수 하네요 오늘. 피시. 폴링에 바로 들어오던데 이렇게 몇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 좋았다, 좋았다.
아, 빠졌어. 아. 이거 있나? 빠졌다, 빠졌다. 형님, 많이 붙어 있는데요.
아, 내 자리. 같이 따라왔다가. 아, 이제는 안 나와. 오케이.
나이스.
아, 고속 릴링이 나오네. 반응이 보네.
아니.
어.
어허.
나이스. 오, 3자. Nice, nice. 자, 엣지에 붙여서 반응이 없어가지고 고속 릴링으로 그냥 빠르게 회수하려고 했는데 바로 물어줬습니다. 이게 오늘의 해답일지 한번 계속 노려보겠습니다. Nice. 자, 더블 willow 타입 spinnerbait를 쓰다가 지금 강한 파장을 주기 위해서 더블 인디애나 타입의 spinnerbait로 바꿨습니다. 아까는 눈먼 고기였던 것 같습니다. 잠깐 채비 교체 좀 하고 다시 영상 킬게요. 자, 채비를 topwater crankbait로 교체했습니다. 지금 물색은 흐린데 수면으로 feeding을 하는 개체들이 보이기 시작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또 따라왔는데. 다시. Nice! Nice, nice!
아까랑 채비 똑같아요. 스피드 크로우. Fish.
자, 포인트를 좀 더 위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를 또 한 50m 가까이 또 위로 올라왔어요. 또 낚시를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도 이번엔 free rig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돈 쓰고 들고 온나? 운동자.
계속 free rig Speed Crow에 나옵니다. Fish!
그럼 뭐
오늘 첫 free rig로 짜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패턴 없어요. 그냥 free rig Speed Crow 하시면 돼요. 예.
싱크 하나 더 봐라.
예요?
싱크 하나 더 봐라.
아, 진짜
와, 아니 히야가 중요하나 싱커가 중요하나.
싱크요. 이 화면 싱크가 안 맞아요, 형.
자, 또다시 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또다시 포인트를 조금 더 상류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요 바로 앞 왼쪽으로 커버가 포인트가 좋아서 섀도움으로 한번 왔어. 왔어. Fish! 아! Fish 했는데 못 잡았다. 물고 갔는데. 아 진짜다. 아, 물고 흘렀는데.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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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물고 가라. 간다, 간다. 와, 짜치, 씨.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물고 가. 피시! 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아씨. 피시! 오씨. 나이스. 아따, 괜찮은 사이즈 나왔다. 자, 아따, 땡땡보 박살나네요. 야, 좋습니다. 목샷이네요. 자, 목샷이라 수술을 좀 해야겠습니다. 나이스. 상류로 돌아서 잡은 작은 녀석입니다. 스피닝이라서 확실히 손맛이 좋네요. 작아도 나이스. 자, 첫 번째 포인트에서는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아예 다른 동네로 넘어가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포인트를 천으로 이동했는데요. 지금 발 앞에 4자급 돼 보이는 개체가 있거든요. 물어줄지 모르겠는데.
배스가 빠져버렸습니다. 아, 아쉽네. 오랜만에 보는 큰 개체였는데. 자, 또 포인트를 한 50m 걸어 올라왔어요. 자, 이제 오후에 접어들면서 입질도 완전 또 끊기고 이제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멤버들이 다 멀리 있어서 엔딩 또 이래 오프닝도 혼자 찍고 뭐 엔딩도 혼자 찍게 됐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이래 또 다 같이 출조해서 다 같이 또 손맛 봤으니까 아주 재밌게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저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